이분은 지금 구독자가 20만 명이 넘는다고 하는 분이에요. 지금 유튜브 지금 찍고 있어요.
하나, 둘, 셋.
안녕하세요. 반갑습니다.
아니, 아니야.
<laughs>
괜찮아요?
다시.
예.
마음에 안 들어요?
아이고.
마음에 안 들면 말씀하세요. 자, 하나, 둘. 요 제가 옆에 글씨를 쓰려고 그래요.
응?
여기다가.
예, 좋습니다. 예.
자, 여기 자, 예, 자.
아이고. 아니 무슨 뭐 갑자기 뭐 가수분들이 무슨 모델 아, 지금.
하나, 하나, 둘. 약간 이쪽 보고. 자, 하나, 둘.
아니, 이
보고 하고.
응?
돌이
응?
돌이.
잠깐만 기다려 이 사람아. 지금 이거는 안 돼. 네 핸드폰을 찍어야 돼.
찍어봐, 일단.
아, 이건 글쎄 안 된다니까.
왜 안 찍어?
넌 찍었어 이거는 네 거는. 응.
들어와. 형님, 요런 걸 찍어야 되는 거야, 형. 요런 거를.
아니 알았다 알았다.
아유, 요런 거를.
아이고 참.
아유, 좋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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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좋아.
자, 자, 하나, 자, 하나, 하나, 둘.
요런 거를. 아유, 좋아, 좋아, 좋아. 아주, 좋아, 좋아, 좋아. 아주, 좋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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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좋아. 아주, 좋아, 좋아.
내리고. 자, 여기, 여기.
하트를 알잖아, 벌써.
자, 또.
그지?
저거.
아우, 경치가 너무 좋다.
자, 포즈, 포즈.
에?
예, 포즈, 포즈.
아유, 저기는 이제 공사가 완공되면 너무 좋겠다.
휴대폰.
바지에 먹는다.
자, 시선은 어디? 여기, 약간 여기, 여기. 자, 하나, 미소, 하나, 둘.
아가 약간 시선을 일로 줘.
마음에 들죠? 자, 마음에 들 때까지 찍습니다.
그럼.
자, 하나, 하나, 둘. 그리고 있어. 아니, 날 쳐다보지 마요. 썸네일 잡으려고.
아,
자, 썸네일.
내가
형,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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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형.
유튜브는 이렇게 찍는 거구나.
자, 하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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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둘.
그러니까 구독자가 20만이지.
자, 하나, 하나, 둘.
아, 부러워.
포즈를 맘대로. 자, 하나, 하나, 둘.
참 좋은 형님 진짜. 아, 자, 여기서 다시 하나 찍어줘.
와.
정말 좋으셔.
아,
다른 사람 사진 찍는 거랑 좀 다르죠?
저도 하나만 좀 볼게요. 잠깐만 좀. 아유, 이게 무슨 가수가 아니고 모델 같아. 야,
이건 괜찮아. 표정.
여기 다시 하나 찍어줘.
욕심이 자꾸 나시는구나. 야, 진짜 경치 좋다 여기.
캘리포니아에 있는 우리 집이야 그래.
아구 예뻐요.
아니 사람을 잘 따라요. 아니 저 강아지 키우세요?
고양이, 강아지 옛날에 많이 키웠어. 12마리 가지고.
오케이, 오케이, 좋았어, 좋았어.
아, 뭐 너무 멋있어요, 너무
다 찍었죠?
예.
들어가요. 지금 영상 만들어야 되니까.
멋있어들.
예, 자, 들어가시죠.
자, 지금 메시지 누나 하나 노래. 휴대폰 자기 노래 매일 찍어오세요.
어차피
아, 네, 안녕하십니까, 황덕재님.
예.
네, 반갑습니다.
예, 예.
자, 여기 저 인사도 한번 네 하세요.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네.
제가 평소에 너무너무 존경하고 좋아하는 우리 한지일 배우님께, 오늘 여기 제천에서 만나 뵙게 됐어요.
네.
영광입니다. 그리고 여러분들 한지일 유튜브 구독, 좋아요 꼭 눌러주세요.
아, 오늘 뭐 그리고 나만 선전하지 말고 본인 이름을 대야지요.
예. 예, 예, 저는 가수 정용일입니다. 운명의 여인이 제 타이틀곡입니다.
네.
항상 열심히 하겠습니다.
네.
고맙습니다.
아, 고맙습니다.
네.
또 요렇게 또 잠깐 돌아가지고, 아이, 뭐 박수 치세요. 이제 본인도 이제 카메라 가는데. 네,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네.
<laughs> 반갑습니다.
네.
네.
그 다음에 이름도 대시고 노래 무슨 노래 얘기하셔야죠?
아, 저는 문정이라고 하고요.
네.
제가 타이틀곡은 가슴 찡한 그 이름이거든요. 근데
제 가슴이 뜁니다, 지금.
<laughs> 돌아가신 어머니를 생각하면서 제가 가사를 만든 곡입니다.
네. 아, 직접 만드셨어요?
네.
아유, 그럼
<laughs> 많이 기억해 주세요.
작사, 작곡 다 하신 거예요?
아니, 작사만요.
아, 작사만 가사를 쓰셨구나.
작사, 작곡한 것은, 네네, 작사, 작곡한 것은 또 따로 있습니다. <laughs> 앞으로 좀 기억해 주세요.
어우. 제천에 이렇게 공기 맑고 이렇게 좋은 공간이 있다는 것도 깜짝 놀랐네요.
정말 너무 좋네요.
네. 그렇죠? 네.
날마다 오고 싶은데요.
파이팅 하세요.
네, 파이팅.
네, 반갑습니다.
네.
네.
거기 방송 나갑니다.
아, 대표님 미안해요.
아이, 한 말씀 하시죠.
네, 저기 인사 좀 한마디 하시고 뭘 하시는 분인지 좀 소개 좀 해주실래요?
아유, 아유, 저는 뭐 건설회사 하고 있습니다.
아, 뭐 절도 갖고 계신다고.
예. 예, 예, 예.
네, 사찰.
예, 사찰.
네, 오, 대단하시네요.
예, 아유, 예.
네. 아, 참. 그냥 성함도 대주세요, 이왕이면.
최대식입니다.
아, 네. 감사합니다. 네. 아, 이렇게 또, 이렇게 우리 또 셋이 또 이렇게.
예.
네.
아이,
네. 네. 전 그냥 막 그냥 찍어대요. 그냥 막 그냥 갖다, 카메라 갖다 뒤 밀어.
예, 예, 예. 아유, 좋습니다. 밀어주세요.
밀어.
아무데나 포즈가 자연스러운.
그래. 역시 우리 덕재하고가 이게 좀 자연스럽잖아요.
예.
네.
<laughs> 아이고, 우리
고맙습니다, 형님.
대한민국 영화계의 거목 한지일 배우님.
아유, 자꾸. 아니, 박진성 씨 내가 지금 이제 소개하려고 그러는데 왜 자꾸 이제 나를.
아, 너 진성이었냐?
아, 진성 씨 해야지.
우리 박진성 가수.
네.
내 여자 너무너무 좋은 노래입니다.
또 이제 곧인지 무슨 뭐 저 송내 향기네.
네.
거기에 오셔서 이제 노래 버스킹도 해주시겠다고 하신 것 같아요.
네네. 네. <laughs> 네네.
그때 이제 또 한번 만날 수 있는 기회가 오겠죠?
아, 버스킹 좋죠.
네네.
네, 네, 네.
네네.
고맙습니다.
아이, 고마워요, 진성 씨.
고맙습니다.
네. 네, 아유, 형님 고마워요.
건강하시고. 어디 아픈 사람 같아?
아, <laughs> 예, 예, 예.
왜 이렇게 자꾸 말라가? 마르지 말아요.
<laughs>
응?
네.
그래요.
고맙습니다.
고맙습니다.
경치가 너무 좋죠.
네.
네네, 너무
최고야, 최고 이거 지금.
네.
최고입니다, 최고.
네.
예.
그래요. 자, 여기 좀 NG 같은 것도 올라가도 재밌으니까.
아이고.
한번 카메라 여기. 자, 여기.
떠난 뒤에 알게 된 거야.
윙크.
하지만 이제라도 말해야지. 한마디 말 못하고 혼자서 속만 태운다 무엇하냐. 사랑한단 말해야지. 왜 말 못해, 왜 말 못해. 사랑한단 왜 말 못해, 왜 말 못해.
이야, 저긴 또 우리 제천 시내가 다 보이고 진짜 좋은 곳에 와서 지금 힐링하고 있네요. 아주 그냥 너무 좋죠?
자리 좋아요.
네. 아하.
우리 누나 오늘 죽인다, 죽여.
하는 장면을 찍을 테니까.
야, 이탁이 누가 불렀어?
지금 여기 왔다.
이탁이 왔어? 저 새끼 되게 빨리 왔네.
왜 불렀어, 걔?
어? 쟤?
아, 시끄러. 그런 얘기 하지 마. 들어가, 이씨.
야, 동영상 죽이겠다.
확 죽여버려, 이씨. 근데 죽을 수도 없는데.
아, 자, 거기서 왔다가. 자, 오는 거도. 너 손도 이거 엮인 거 해도 돼.
뮤직비디오처럼 올려놓으면 멋있겠는데?
편집을 잘하시나 본데, 여기 대표님이.
예, 아주 잘했어. 예, 기가 막히네.
응. 그러니까 돈 벌지.
가도 상관없어.
나도 편집만 할 줄 알면 나도 있잖아. 한 달에 100%는 벌어.
형, 그 방송 나가.
아, 괜찮아.
자, 요거 지금 영상 두 개 올려드릴게요.
아유, 안녕하세요. 아유, 반가운 얼굴. 우리, 네, 아, 좀, 아유, 죄송해요. 제가, 아유, 이렇게 아리따운 분, 제가 너무나도 옛날에 좋아했던 80년대라고 해야 되나요?
예. 반갑습니다. <laughs> 아, 79년도에 데뷔한, 예, 희자매.
79년도 데뷔했죠? 희자매로.
네네네.
그쵸? 예, 진짜 반갑습니다.
희자매 멤버 중에 한 사람입니다.
아유, 저도 알고 있어요.
아, 예.
아,
안녕하세요.
자, 네, 성함도 얘기해 주시고,
반갑습니다. 저는 희자매 멤버 중 한 사람 가수 최미래입니다.
네, 최미래.
네. 최미래.
네, 이 니을에다가 여, 이, 네, 알아요.
려이에요. 려이. 네. 예, 예, 예.
아이, 참, 알아요.
아시죠?
최미래 씨 갖다 모르면 간첩이지.
<laughs> 네.
대한민국의 전 우리 그 이제 희자매를 모르는 사람도 없고, 그 다음에 최미래는 왜냐면 막내였기 때문에, 그쵸?
최미래인데 어려워해요.
우리 그래서 그런데 진짜 아직도 나이가 조금 있는데도 미모가 죽여주네요.
레자를 어려워하시더라고요. 나이 조금 있어요.
아유, 웃기지 마세요.
<laughs>
뭐 조금이야, 조금 있는 거지. 아이, 아이, 진짜, 아이, 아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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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절대 조금 아니에요.
아니, 조금이에요, 조금. <laughs> 아,
진짜 최미래 씨, 진짜 반갑습니다.
네, 반갑습니다.
네.
여기서 뵈니까 또 더 좋으네요.
아우, 아, 옛날에 진짜 대단했죠.
여기 환경이 너무 좋아가지고.
우리 최미래 씨, 최미래 씨 인기 대단했지.
아, 선생님도 대단하셨죠. <laughs> 선생님이 대단하셨어요.
아, 저는 다른 사람 만난 것보다 더 행복해, 오늘이.
그래요. 저 팬이었어요, 저도요.
아, 저도 팬이었어요. 희자, 왜냐면 이제 무교동 이렇게 노래하러 다니실 때 만나면, 아, 선생님 안녕하세요.
<laughs> 아유, 그냥 무교동.
이러고 말이야, 늘.
그 옛날 무교동.
아, 그리고 항상 또 우리 한백기 선생님인가?
<laughs> 네, 매니저님.
매니저.
네.
그 김완선 씨 저기 이모잖아.
이모. 예.
너무 잘 알죠. 나도 내가 예, 알아요.
그분 무용하시는 분이세요. 아시죠?
아이, 그럼요. 한백기 선생님은 옛날에 그 희자매 만들기 전에도 무용했잖아.
맞아요.
아유, 그럼요.
미팔군에서도 하시고 패키지쇼.
대단하신 분이었죠. 키도 엄청 크고. 근데 저기 우리 한백기 선생님 모르는 사람 많을걸?
그렇죠. 요새 근데 또 다큐멘터리 이런 데 좀 많이 나와가지고 조금 알려주셨더라고요.
사람 모를 거야, 지금. 예. 하여튼 대단했죠.
예.
아, 진짜 저기 우리 저기 최미래.
네.
아, 힘들어 발음하기가.
<laughs> 그죠?
네, 힘들어요.
힘들죠?
네.
그 예의 예자라고 생각하시면 돼요.
네. 저 우리 최미래님 진짜 앞으로 화이팅 해주시고, 또 이렇게 솔로로 지금은 이렇게 활동하시잖아요.
네.
혹시 신곡 혹시 그 노래 그 몇 곡 그도 있을 거 아니에요?
네. 네, 예, 그거 말고 제가 작사했고요.
희자매 노래 말고.
또 저희 희자매 그 노래 중에서 님께 물어볼까라는 노래를 작곡해 주신 김충식 선생님이 제 노래를 다 써주셨어요.
네.
왜 말 못해, 갱년기, 뭐 이런 거, 또, 잠깐만, 잠깐만.
누구야? 잠깐만 기다려. 절로 가, 이씨.
<laughs> 멋진 밤 내 사랑. 제가 강원도 사람이거든요. 내 사랑 강원도 이거 제가 가사를 써서 요새 열심히 또 노래하고 있습니다. 여러분께 사랑받으려고 열심히 열심히 노래하고 있어요. 여러분 응원 부탁드려요.
그래요. 네. 이따가 잠깐 또 봬요.
네, 알겠습니다.
아니, 뭐 이상하게 만나자는 게 아니고 이따 이상하게 그거 나쁘게 보지 마세요.
이상하게. <laughs> 예.
쇼트를 하나 찍어야 될 것 같아요.
알겠습니다.
네, 부탁합니다.
네네네.
이따가 또, 네.
네. 좀 이따 뵈어요.
그 다음에 딱 이제 또 저쪽으로 가면 또 누가 있을까?
이탁 씨가 왔네.
아. 여보세요. 이타가고 일로 와. 내가 지금 거기까지 걸어가려면 내가 지금 힘들어 죽겠어.
왔어요.
아이, 괜찮아.
어떻게 왔?
아니, 상반신만 찍어. 자, 우리 또 가수 이탁이가 또 이렇게 이제 약간 놀러 오셨네.
안녕하세요.
네.
<laughs>
아이고, 참 반가워.
반갑습니다. 난 그냥 뭐 영문도 모르고,
저기 뭐 이탁하고는 뭐 내가 자주 만나는 후배이기 때문에 제가 유일하게 반말하는 후배가 될 수도 있습니다.
예, 지금 이제 오늘부터 지금부터 반갑습니다.
자, 아이고, 자, 우리 자, 우리 뱅글뱅글 돌자.
저는 지금 월미도에서 행사 끝나고 지금 왔습니다.
그랬어?
<laughs> 예, 인천 월미도, 예.
인천이래. 그럼 월미도면은 자, 이탁을 잘 모르는 분도 있어요.
월미도에서 행사 끝나고, <laughs> 예. 예.
그러니까는 본인이 무슨 노래 했다는 것도 좀 얘기 좀 하고.
아, 아마 아시는 분도 계실 거예요.
아씨, 키가 왜 이렇게 커?
텔레비도, 그러니까 제가 이제 키가 많이 큽니다.
아씨, 쪽팔려.
185예요. 그래서 이제 다들 대형 가수라고 부릅니다. <laughs> 대형 가수. 그 사람 내게로 오세요. 사나이가 돌아와요. 부르는 가수 이탁입니다. 반갑습니다.
아, 반가워. 아주 그냥 또 우리 이탁까지 만나고 말이에요.
<laughs> 예.
네, 제가 좋아하는 사나이적인 사나이입니다.
아유, 제가 좋아하는 형님입니다. 예.
아, 고맙습니다. 아, 팔 아파. 키가 크니까 말이야, 카메라가 이렇게 올라가 있잖아.
<laughs> 나는 허리 아픕니다. 형님. 허리 숙이니까.
아, 네, 그래. 아니, 똑바로 서. 괜찮아. 오씨, 내가 이렇게 작은가?
<laughs> 그러니까요.
참.
형님이 작은 거예요. 작은 거예요.
그래, 그래.
제가 깁니다. <laughs> 예.
자, 이탁하고 화이팅하고.
화이팅!
오케이.
브라보!
바로 제가 지금 여기 와 있는 곳에 제천인데요. 아주 예쁜 사찰이, 조그만 사찰이 하나 있어서 여러분께 잠시 이 사찰을 갖다 보여드리겠습니다. 저기 제천 금강사. 아, 조그만 이제 사찰인데 너무너무 예뻐가지고 여러분들에게 보여드리고 싶어서 이쪽으로 왔습니다. 뭐 조그만 사찰인데 없는 게 없이 다 있어요. <laughs> 여기 종도 있고요. 종각도 있고. 네, 보이시죠? 종각. 이렇게 또 탑도 보이고요. 탑도 있고요.
7층 탑인가 8층 탑인가. 없는 게 없어요. 여긴 또 북도 있고요. 참 너무 재밌지 않아요? 조그만 사찰인데. 아이고야. 저쪽에는 이제 우리 미륵보살님인가? 있고요. 아주 근데 공기가 참 맑네요. 아유, 아유, 저 올라가기가 힘들다. 아유. 아, 여긴 또 약수도 있군요. 예, 안녕하세요.
의자 좀 갖고 올까요?
아니, 괜찮은데 왜?
형님 그날 태우러 오라고 전화했는 사람 아닙니까?
어?
형님 집에 갈 때 형 태우러 오라고 전화했는 사람.
이탁이 아주머니셔?
예, 옛날에 형님 허리우드에서 봤잖아요. 허리우드 극장에서 봤지 않습니까? 그러니까 허리우드에서 보고 했잖아요.
아이씨, 그러지 마. 내가 오지 말라고 했잖아요. 그거 왜 와요? 그거 짜증나게. 그쵸? 얼굴 나가요, 이거. 애인 아니죠? 여기 이탁이 애인 아니죠? 맞아. 애인이래. 그러면 이거 불관계야, 애인이면은 이탁이. 내가 이탁이 와이프 있는 거 아는데. 근데 우리 재수 씨는 내가 처음 뵈, 그쵸? 응.
<laughs> 허리우드에서도 보고, 허리우드에서도 보고.
아, 그 미치겠다. 나는 이렇게 여자를 기억을 못. 너 담배 피지 마, 너. 안 되겠어, 아이. 아유.
너는 형 찍지 마. 출연료도 안 주면서 왜 자꾸 찍어?
왜 안 나와?
아, 시끄러.
얼굴이 안 나와?
했지.
아, 나오네.
제 담배 피는 거 좀 보여주면 안 되거든.
또 나왔습니다.
네.
이탁이 또 나왔습니다.
네, 이탁이 또 나왔어요.
<laughs>
오늘 주인공은 이탁이 같아.
예.
어?
월미도에서 행사 끝나고 바로 일로 날라왔습니다.
자, 저쪽에 또 우리 박진성이도 있고.
박진성 가수 있고.
네. 우리 또 사찰을 갖고 계시는 또 저기 저 대표님도 계시고.
그렇지. 이때까지 1년을 오다가 오늘 행사 하나 하고 지금 왔습니다.
그래. 잘 오셨어요. 반가워요.
반가워요.
네.
반갑구만.
네. 자, 시청자 여러분. 자, 또 여기서 여러분들하고 작별하겠습니다. 자, 한지리는 어디 가든지 그냥 막 그냥 천방지축을 찍습니다. 네. 자, 너무 경치가 좋은 곳이죠? 네. 아, 좋아요. 자, 감사합니다. 자, 안녕히 계세요. 또 봬요.